점심 먹다가 얘기한 게 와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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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예.
투자자가 들어왔다.
야 투자자 들어왔단다 이래 되는 거거든요.
<laughs> 이러면서 또 글이 올라왔어요.
근데 잠깐만 계속 왜 자꾸 해운대 본인 동네
야하.
아니 저, 저는
얘기만 계속.
아니 아.
하는 거 있는 그대로입니다.
<laughs>
근데 요즘에 실거래 시합 보면은 해운대 부쩍 많이 늘긴 했어요.
그쵸?
예, 예.
예.
뭐 이런 내용이에요.
지금 아는 소장님 이 얘기가 <laughs>
전
예.
거의
계속 돌죠.
카톡방에 다 돌았어요.
예. 계속 돌죠.
난 사람들이 모르는 소, 그 도대체 그 아는 소장님이
음. 예.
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분 굉장히 유명해지셨습니다.
누구냐고. 예.
이...
오늘, 오늘 온다고 고생했네. 날이 더워져가지고.
예.
아직 해가 뜨고 있어요 지금.
어, 와.
아니 저번에 찍을 때만 해도 이 정도로 덥진 않았는데 지금 덥네요.
어. 아침부터 안내 다닌다고. 날씨가 더워가지고 이제는 진짜 뭐 땀이 잘 나더라고.
예. 아침부터 다녔어요.
두 단지 정도, 집도 한 뭐 다 합쳐가지고 한 열 개 정도.
어.
요새 확실히 바쁜가.
어.
투자는 뭐 모르겠지만 실수요자들이 좀 찾아요.
실수요자들밖에 안 찾지. 어, 투자자들은 없어요.
네, 맞죠. 하도 뭐 카더라가 많아갖고 이게 진짜인가 아닌가 싶어서.
예. 어. 아 근데
아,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걸 오해할 만한 뭐 그런 뭐 사, 사건들이랄까 뭐랄까 누가 막 전화 한 번 했는데 막 여러 군데다가 전화할 수밖에 없는데 그게 뭐
어.
그럴 수도 있죠.
투자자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추측 뭐 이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렇지. 지금 뭐 시장이 조금 예민해. 어, 엄청
예.
예.
예민한 상황. 저는 오히려 현장에 있으니까 사실 바쁜 상황이잖아.
예.
지금 일반인들은 생각이 어떻게 변하는지. 오히려 저는 후배들한테 한 번씩 전화하면은 걔들한테 물어봐.
예.
야, 너가 담배 피면서 뭔 소리 하노? 너 회사에서 뭐 점심 먹다가 무슨 얘기 하노? 부동산 얘기 하나? 네가 안 물어봤는데 뭐 먼저 꺼내, 꺼내는 얘기 사람이 있나? 이런 거 물어보거든.
오늘 리얼이지 않습니까? 카톡방에 기재부 소관으로 해가지고 무슨 티에프 뭘 회의를 했다. 이게 딱 하나가 올라왔는데 별게 다 달려가지고 전부 카드로 양산되더라고요.
아. 아.
결론은 오늘 그 회의 결과가 나왔는데 아무 내용이 아니에요.
어, 어,
그냥 열심히 하겠다, 잘해보겠다,
예.
어.
너 티 오르면 눌리겠다 이런 간단한 한 장짜리 그걸로 나왔는데.
음.
제십칠 차 부동산 시장 및 공급 상황 점검 티에프 회의 결과.
예.
<laughs> 정권 전에 바뀌기 전에 방송하고 이제 유월 브리핑 오늘 정권 바뀌고 나서 첫 방송인데 어, 정권이 바뀌자마자 어떤 느낌 있잖아요.
음. 예.
우리는 뉴스를 그냥 바로 뉴스대로 안 보기 때문에 바로 어젠가 증권거래소에 방문을 해가지고 어, 뭔가 마치 증권거래소를 뭔가 부흥한 듯한 어떤 느낌을 주기 위한 건지
보죠. 예. 예.
그렇죠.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약간 시장에 메시지를 주는 거죠.
음. 그쵸.
증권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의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떴던 티에프 점검 회의 결과도 토허제 확대 여부,
예.
음.
십오억 이상 대출 전면 금지 검토 중, 그 다음에 지방 부동산 취득 시 취득세 중과 해제 전면 검토 중.
음.
와, 이 벌써 뭔가 이거 느껴지죠. 지난 지지난 정권에서도 봤던 다 그
예.
그렇죠.
모습인 거죠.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찌라시가 확 돌았던 거죠.
예.
왜냐면은 그때 규제를 하니까 풍선 효과가 나왔어. 십오억 이상 대출 금지도 십오억 이상짜리를 못 사니까 그 밑, 밑으로 아래쪽으로 이제 물이 퍼질 수 있는 기대감.
예.
지방에 바로 대놓고 취득세 중과 전, 전면 검토. 와, 이 워딩은 처음 썼거든요. 보수 정권에서도 안 썼던.
그러니까 찌라시지 않습니까? 제일 처음에 올라온 건 이제 토허제 그것만 올라와가지고 그걸로 다룰 거다라는 회의 내용이 있었, 있었나 보더라고요.
아,
근데 그거 하나 가지고 톡방을 돌면서 쓰고 싶은
어허.
살을 붙인 거죠.
말은 막 살을 계속 갖다 붙이는 거예요.
예.
결론은 그거예요.
아, 워딩이 복사된 거잖아. 여기에
예, 그 추가 추가 추가
어.
<laughs> 엠에스지가 들어간 것
추가 계속. 예, 예, 예.
그렇죠.
같아.
엠에스지 많이 들어갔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한 개씩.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제가 띄운 게 이제 한
예.
어.
장짜리가 올라왔는데 아무 내용이 없었습니다.
아, 내용은 없다.
예, 그 잘하겠다.
예, 자 열심히
아, 오히려.
관리 잘하겠다.
하겠다.
예.
아, 형님 또 감이 많이 떨어지셨네 지금.
아, 요즘에 바빠가지고. <laughs> 요즘에 속도감이 좀 붙어서 예전에는 뭐 하루 트래킹 쭉 하고 다 끝나면은 오후 밤 열 시 정도면은 이제 누워서 다 트래킹 끝내고 이제 잠을 쉬, 휴식을 취할 수 있었는데 최근에는 한 한 시, 두 시까지도 봐야
예. 예. 예.
아,
돼요. 왜냐하면 전국을 다 모니터링 해야 되니까 봐야 될 블로그, 또 뉴스 기사 놓치면 안 되는 것들하고 실거래들 한 번 더 보고 또 각 전국의 어떤 그런 상황들, 뭐 카페, 커뮤니티 글들 다 보고 자야 되니까 늦어졌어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때 마치 그때 약간의 불장 느낌의 그때 시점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좀 있어요.
예.
어,
음.
또 양산 속도가 많다 보니까 안 보고는 또 잠이 안 와. 거의 뭐 투자 시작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한 십오 년 동안 계속 그렇게 해왔으니까 탓을 풀다 인사하다가 지금 벌써 시간이 벌써
예. 예. 예.
아, 아직 시작.
가버렸네. 카오소장 부산시장 브리핑 유월 브리핑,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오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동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반인 대인남입니다.
우리가 올 초부터 맞죠? 토크쇼 방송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지금 한 세 번, 네 번째 하고 있는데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예.
아,
어디서 반응이 좋냐면 각계 그 지역에 계신 소장님들이 전화가 와요.
예.
아, 너무 재밌다고.
음.
아,
<laughs> 예, 소장님들은 재밌고 또 고수 투자자들은 또 재밌어 하는데
어. 예.
예.
아마 불인이들한테는 좀 수준이 조금 높아가지고 좀 무슨 말 하는가 싶어 하는 어, 분들도 어, 반응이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
음. 예.
아, 그래요. 저희가 수준이 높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저희가.
어.
제가 불인인
계약이 됐기 때문에 오픈한다라면은 어, 그보다 더 저층이 이제 십억 넘는 거래가 어,
음.
어, 그래요.
나왔습니다.
어.
짧은 기간에 한 칠천 정도의 어떤 상승이
네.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데.
<laughs> 제가 불인인데.
<laughs>
매일매일 또 시황도 보고 또 단톡방 현안을 얘기하다 보니까 사실 속도감이 일반인들은 또 못 쫓아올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방송에서는 조금 풀어가지고 좀 얘기할 필요가 있고, 거의 조회수가 한 만 회 정도 올라오잖아요.
예. 음, 예.
전체 부산 인구에 비하면 상당히 작은 조회수이긴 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관심 있는 사람들 위주로 또 보다 보니까 처음 이제 유입돼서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조금 쉽게 좀 풀어나갈 필요가 있지 않겠나. 지난 불장 때 조금 소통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전국구 고수투자자들만 톡방에 모집이 된 게 정보가 이쪽 빠르다 해가지고 모이게 됐거든요.
예. 음.
아, 그때 한참 명지 계실 때
저
그렇지, 명지 있을 때 맞아요.
맞죠? 예.
그때 조용히 보고 있어요.
예.
똑똑하면서 시거리 올릴 때 <laughs> 보고
<laughs>
그래서 어떤 시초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좀 붐이 돼가지고 지금 카톡방을 또 동부산, 서부산 운영하고 있는데 활성화해 주시는 우리 고수분들 덕분에 저희 방이 좀 더 활성화되고 정보가 또 빠른 방으로 소문이 나지 않았나.
있었어요. 예. 예.
최근에 이제 활동이 좀 많으신 우리 남천자에 팔고 동네와 놓쳐가지고 명륜 트라디움을 매수하신 우리 명트남님, 그리고 디아이엘을 또 잘 지키고 계시는 꼬마 여포님, 어, 요즘 대세 대남 노타리의 대남 세대님,
아, 대남이 대세긴 하죠.
예.
<laughs> 예,
예.
예.
제야고수 부익남님,
그렇죠. 아, 진짜 많이 배우고 있어요.
아, 그분은 진짜 고수이신 것 같더라고요. 예.
그 우리 유튜브 부익남님 아닙니다.
제가 오히려. 예. 예.
예, 부 부익남 리을 히읗 해가지고 <laughs>
부일남
히읗 일억.
그리고 가오다시님, 어, 이분도 아주 고수의 영역에 계신, 그리고 이제 각종 우리 카오소장 왕팬님, 사생팬님, 이제 헷갈리게 해놨 카오 중장,
예. 그렇죠. 왕팬들. 아, 카오
중장.
카 카우 소장,
부장. 예.
예.
카우카우 뭐 맞습니다.
예.
아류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한 분 빠졌습니다. 그 좀 고수분 중에 저는 인사이트를 많이 배우고 있는데 등대형이라고 그분도 굉장히 막
등대요. 예. 좋아해요, 저.
그리고 우리 단톡방에 수호 역할, 그죠?
아침을 여는
아침만 열고 있는데. <laughs>
대임남님 회사원인데도 불구하고 아침 일찍 실거래를 취합해서 스레드 블로그에 그리고 단톡방에도 이렇게 게재해 주시는 정말 수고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우리 경동남님은 관리 차원에서 넘어서 소통하고 인사이트를 또 내주시는 제일 또 빠른 정보통 맞죠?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빨라요.
보통 예.
그걸 좀 일을 단디 잘해요.
대선 이슈가 있기 전에는 좀 불안 정국이 있었는데 이 시장이라는 것은 불확실성이 제거되는 것이 사실 호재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예.
또 선거도 호재고 해수부, 에이치엠엠,
사법원.
예.
해사법원, 뭐 그리고 산업은행, 뭐 갑자기 맞죠? 해운대에 뭐 투자자가 왔니 안 왔니?
음.
동네 래미안 아이파크에 투자자가 왔니 안 왔니? 또 카드라부터 해서 저한테도 안 들리던 게 단톡방에서 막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음. 예.
아, 예, 엄청 빨리 돕니다.
어.
요즘에 진짜 빠릅니다.
카페에서도 많이 올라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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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제가 역으로 아 이거 맞는지 안 맞는지 지금 진위 여부를 확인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음.
어.
요즘에 소문들을 제가 좀 이렇게 <laughs> 아, 준비는 아니고 준비는 아니고 이게 아, 일단은 제가 카드랑 몇 개를 좀 가져와 봤는데 이게 진위 여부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준비해왔네요. <laughs> 예.
일단 제목이 제목부터 들들합니다.
야.
부산 본진 본진 털릴 예정.
야.
예.
어.
수도권 사람들 열차 타고 밀려온다 이러면서 지금 <laughs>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부산에 예전에 불장 때 부산에 있잖아.
버스 타고 내려온다 이런 느낌.
로, <laughs> 그 로켓 막 쏘고 하는 그 글 한번 보십시오.
예. 아.
제목이 부산 해운대 매수하고 왔네요 라는 부산
아, 아.
아.
부동산 스터디라고 이게 전국 서울
예.
전국구 서울 기반 카페죠.
예, 서울 기반 전국 카페인데 이 글이 있어요. 주말에 해운대 쪽 국평 매수하고 왔어요. 이런 내용들을 쭉 해놨어요. 예, 여러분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당일 계약금 받고 당일 케이티엑스 타고 부산 고고고 뭐 이런 게 있어요. 지방 투자로 갑니다.
야.
이분은 서울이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매도하고 이제 지방으로 갈 거기 때문에 먼저 가 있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응, 응.
<laughs> 예, 그래서 우아우아 하면서 이제 난리가 났죠.
디테일하네요.
이 글들을 이제 실전에다가 이제 퍼오기 시작한 겁니다.
네.
그리고 요 뒤에 보면 아는 소장님을 만났는데 길 가다가 아는 소장님 만났는데 중동 주복 시리즈하고 이제 동부올림픽 문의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아하. 어.
뭐 이런 내용인데 <laughs> 전
지금 아는 소장님 이 얘기가 <laughs> 거의
예. 계속 돌죠.
카톡방에 다 돌았어요.
예. 계속 돌죠.
부산 사람들이 모르는 소, 그 도대체 그 아는 소장님이
음. 예.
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분 굉장히 유명해지셨습니다.
누구냐고. 예.
그래서 이게 거론되는 게 동부올림픽, 헤로스, 해비동, 헤센프 이렇게 사총사가 있다고 합니다.
음, 해샘프.
그리고 요 뒤에 또 헤센프 갭 투자, 서울 깍쟁이들 돈 냄새 잘 맡네 이러면서 또 글이 올라왔어요.
음. 아, 야하.
근데 잠깐만 계속 왜 자꾸 해운대 본인 동네
아니 제, 제가
아니,
얘기만 계속.
하는 거 있는 그대로입니다.
<laughs>
근데 요즘에 실거 시합 보면은 해운대 부쩍 많이 늘긴 했어요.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면 여기 보, 보십시오.
예.
이 방금 다른 글입니다.
예.
다른 글인데 다시
예.
오호.
돌아왔어요. 부산 해운대 매수하고 왔네요. 링컨 이 똑같은 사람이에요.
음.
어허.
그러면서 이 글이 또 복사가 됐어요.
그리고 댓글 밑에는 우와 우와 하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캡처해서. 예. 예.
그리고 또 다른 거. 자, 제목은 외지인 해운대 러시 시작입니다.
전부 다 해운, 계속
예.
예.
해운대요.
그게 왜 그런지 이해가 되는 게 누가 봐도 지금 봤을 때 동래나 딴 데보다 해운대가 조금은 갈만하게 저는 가격대가 조금 눌려있는 느낌이 드니까 어?
어. 음. 음. 조금 눌려 있는 구간이 있죠. 예.
예.
수영구는 벌써 갔기 때문에.
갔기 때문에 그 생각 들어서 저게 이제 그런 사람들이 생각으로 나오는 글이 아닌가 싶어요.
예. 음.
예.
그러면서 또 이제 이십억대 초반이면 부산 해안가 대형과 서울이 어디가 나을까요? 뭐 이런 글도 있고,
아하, 요런 것들.
음.
아.
그 다음 세종다음 부산 아니냐 하는 글도 있고, 드디어 서울에서 부산 투자자 오다 오자 하면서 여기 전용준 캐스터가 또 이제 고함
음흠.
예.
지르는 그 짤을
음.
아하.
또 들고 와가지고 또 보십시오. 이게 또 똑같은 사람입니다.
예.
또
예.
링컨.
링컨, 또 똑같은 링컨.
예. 예.
그리고 서울에서 해운대 매수 이래가지고 박종훈 씨가 또 춤추는 짤을 또 올리면서 또 해운대 매수 글이 또 올랐어요.
예. 아. <laughs> 예, 예.
또 링컨입니다.
예.
음.
아하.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 글 한 개로 이제 그 부동산 스터디에 누군가 샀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계속 재생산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맞아요.
이게 진짜가 투자자가 맞냐?
음.
사실 저는 그럴 환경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렇죠. 우리 또 동래구는 또 별 소식 없습니까?
예. 동래구는 제가 얼마 전에 임장 갔다 왔어요.
예.
하락장 때 학군지랑 실거주가 먼저 조금 빨리 올라오잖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얼마 전에 레이카운티 십 점 구억 찍었죠.
그렇죠.
예, 이 단지가 거의 십일억이고 그 밑에 사직 롯데캐슬 십억, 아쌍 구억이죠.
야, 좋죠. 네.
팔억대가 아롱이, 사직 삼정이 이제 칠억대.
아롱이. 음흠.
이미 딱 라인업이 됐, 서열화돼 있죠.
서열화돼 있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생각 들자마자 어? 레이카운티 십일억 바로
어,
딱 치고.
어저께 저한테 카톡 왔어요. 야, 레이카운티 십일억이면은 그 돈시 저한테 계속
어허.
예.
카톡 계속 하면서 뭐 할래 뭐 할래 뭐 할래.
그 당시는 한 이십 개 정도 했습니다.
어.
예, 예, 예,
<laughs> 일단 레이카운티 앞에 박아두고 브이에스
예, <laughs> 예.
예.
아하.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놓고 내한테 사실 내가 작년에 니한테 할 말이 있었는데 아니다 말 안 할게 하더라고요.
어.
헤이 뭔데요 말하세요 하니까 이제 사실은 나는 작년 때 니한테 권하고 싶었던 게 해운대 어디였고 어디였다.
어허. 아하.
딱 이런 얘기가 돌아오는 이유가 어, 해운대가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좀 가치 있는 것도 아직 남아있어 보였어요.
지금 이제 좀
음.
예.
싸 보이는 거죠, 그죠?
싸 보이게 된 거죠.
딱 그렇게 보이는 거죠.
바로 그 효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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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최근에 동래야는 오늘도 제가 안내를 갔었고 기승전 동래야 느낌이 약간 손님들은
음,
아, 진짜 그런 건 있는 것
이제 왜냐하면
예.
같습니다, 확실히.
동래야는 첫 집을 매수할 수 있을 만한 금액대가 아니잖아요. 지금 구억 초중반까지도 이제 찍고 올라가고 있는 직전 거래 대비 상승 거래가 계속 나오고 있는 어, 정말 대표적인 단지인데 물건들이 조금 여의치 않다 보니까 예를 들면 이런 손님들이 많아요.
그쵸. 예.
시장에는 내년에 전세 만기인데 지금 시장이 빨리 움직이니까 그럼 내년 전세 만기 때 입주를 할 수가 없으니 그것 때문에 먼저 전세 새 안고 매물을 먼저
아, 마음이 아,
예.
사놓고 또 후순위 대출 받아가지고 또 뒤쪽에 실투 자금을 조금 줄여서 아니, 아, 그렇게 매수하는 방법들이 최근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음.
일단 상승거리가 나오니까 마음이 급해서 그 먼저 잡는 거겠네요.
그렇죠. 마음이 급한 거죠.
아.
그리고 물건들이 입주 가능한 매물들이 빠지고 없으니
예.
어.
새 안고 매물들이 조금 적정하게 안 나가고 있던 매물들을 하기 위한 현장 소장들도 저도 마찬가지고
예.
예.
이게 괜찮으니까 이런 방법을 선택해라. 앞에 전세 두고 후순위 대출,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까지 이제 대출이 가능하니까 그러면 이제 실투금이 한 이억 오천에서 한 삼억까지만 돼도 충분히 먼저 선매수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음. 예.
내 집이 팔리기 전에서 선매수도 일어나고 있고 전세 만기가 내년이야 내후년인 사람들도 지금 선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게 이렇게 들릴 수 있어요.
선매수가 일어나네.
현장 소장들은 물건 찾을 때 오다 자체가 새 안고 있는 매물도 괜찮으니까
아, 투자자구나.
예.
예, 그럼 투자자라 어, 야 이거 씨 뭐야?
아.
그러면 소장들도 감이 있는 소장이 있고 조금 이제 초보 소장들도 있거든요.
아. 아.
가면은 거기에서 새 안고 매물을 찾는단다.
그렇죠.
야, 점심 먹다가 얘기한 게 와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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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음. 예.
투자자가 들어왔다.
야 투자자 들어왔단다 이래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 확실히 그럴 수 있겠네요.
음.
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글이 하나가 딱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그게 톡방에 전체 뿌려져요.
네.
그 봤던 회사에서 얘기가 나오면은 점심 식사를 하잖아요. 야, 해운대 지금 뭐 서울에서 누가 사러 왔다더라.
예.
야, 그러면 아 맞나, 길 가다가 어떤 소장이 어 투자자 들어왔다더라.
어.
딴 사람은 또 이런 얘기하더라. 봤던 글은 똑같은데 세네 명이 같이 얘기를 해버리니까 시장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야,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
음.
이런 효과가 지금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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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부동산 그래프라는 게 정비례가 없잖아요.
네.
이렇게 쭉 가다가 점점 점점 기울기가 높아지면서 기하급수적인 느낌이 싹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런 효과들이 점점 겹쳐진다는 거죠.
네.
근데 지금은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은데 너무 좀 커뮤니티가 예전 이천이십 년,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때보다 지금 사실 더 발달됐잖아요.
맞아요. 예.
프롭테, 프롭테크,
더 빨리 더 반응이.
빠르죠.
네.
예.
카톡보다 더 발달돼가지고 그것도 엠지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니까 더
네.
진짜 달라요.
빨라.
예.
그러니까 조금 너무 좀 과열 양상이 좀 더 앞에 좀 설레발 느낌도 약간 있더라.
예.
확인해 보니까.
근데 또 이런 것도 좀 있습니다. 사실 삼 년 동안 너무 이게 눌려 있다 보니까
눌려 있어서.
그렇죠.
설레발 좀 치고 싶어가지고.
예.
아, 그렇지.
<laughs>
<laughs> 그리고 저희 또 중개하는 입장에서는 사실마다 알아도
예.
네네.
조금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시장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라면 너무 또 우울해지잖아요,
아,
그 맞아요.
사람이.
그렇죠.
예.
그래도 조금 뭔가 부흥이 탁 되면 그제서야 아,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또 그런 사람 나타나거든요.
예. 예.
예, 예.
야, 찌라시가 보니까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다. 이제 평가해주는 또 사람도 나와요. 뭐
예, 예.
예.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너무 과열 양상이 있다면은 저도 뭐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으로 또 있는 그대로 진실을 또 얘기해드릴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하지만 지금 정권이 바뀌고 금리 내린다 하고 또 주식시장이 지금 벌써 코스피 이천구백까지 또 올라가고 하니까 사람들의 어떤 기대심리 그리고 또
예. 예. 기대감.
올라오죠.
뉴스에서는 부양이란 키워드,
예.
네.
아, 추경.
추경이란 키워드, 이 키워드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이제 뭔가 계속해서 이런 카드라까지 또 들으니까
예.
약간의 그 반응만 탁 주면 이제 바로 전부 다 완전 재생산돼가지고 쫙 했어요.
다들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 친구가 전화 왔습니다.
그렇죠.
저한테 두 시에 전화 왔습니다.
어.
뭐 하는데 하길래 어, 뭐 그냥 일하고 있지 왜 하니까 얼마 전에 소개해줘서 이제 영정자이를 매수했던 친구입니다.
어. 어. 아, 아, 음, 아.
예, 보고 있나? 어. <laughs> 예, 전화 와서 이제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갑자기 이제 올라가겠지 하던 거죠.
음.
무슨 소리 하는데 갑자기 하면서 <laughs> 전화하자마자 그 얘기 왜 물어보는데, 아니 바뀌었으면 원래 민주당이 되면은 대체로 오르지 않냐, 어, 어떻게 생각하냐, 아니 아직 정권 며, 며칠 됐다고 그냥 좀 기다려서 봐라.
아, 아. 예. 음, 뭐. 예.
그러니까 벌써 기대를 약간 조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
어.
아, 그
네.
근데 그 첫 집 매수하기 전에 약간 하락을 기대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예, 하락 그 입주장 때 무너질 거 기대하고 있다. 제가 사니까 다른 거죠 이제. 예, 예.
바로 입장 바뀝니다. 원래
예.
바로 바뀌죠.
사고 나면.
요런 사실 요런 이, 이런 찌라시 글들, 어, 이런 찌라시 글들도 사실은 이제 첫 매수 해 보셨거나 이제 그런 분들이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요.
예. 예. 음.
실거주자들이 이렇게 물건이 여의치 않다 보니까 새 안고 매물도 매수하더라. 해운대에 거래 많았다는 부분들은 사실 톡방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그 거래들이 이제서야 실거래 올라왔는데 이제 거기에서 조금 더 가미된
예.
예.
엠에스지가 좀 가미됐더라. 서울을 팔았으니 이제 부산으로 케이티엑스 타고 지금 내려갑니다.
예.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조금 익명에 어, 어떤 누가 썼는지도 확인 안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더라.
뭐 한두 명은 있겠죠.
있겠죠.
아, 그렇죠.
너무 이렇게 확대돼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대세, 우리 대남 라인, 우리
예.
예.
남천동, 대연동, 어, 혁신까지, 대연동까지도 핫한 상황인데 최근 남천 더샵은 와 진짜 이건 장난 아닙니다.
아, 예. 물건이 없어서 그런 건가요?
얼마 전에 십이억도 찍었었고.
예, 우리가 볼 때 이제 바닥부터 조금 긁어서 와야 되는데 저번에 이제 남천 더샵 갈놈갈 찍었잖아요.
예.
그래서 손님들 있어가지고 계속 보여주는 상황이었는데 저층이 구억 후반대 거래됐는데 계약이 됐기 때문에 오픈한다라면은 어, 그보다 더 저층이 이제 십억 넘는 거래가 어,
음.
어, 그래요.
나왔습니다.
어.
짧은 기간에 한 칠천 정도의 어떤 상승이 일어난 그 상황이거든요. 그런 거래들이 지금 일어나는 어, 반응들, 남천 더샵에서 저층이 십억 이상의 거래가 찍었다라는 것은 또
예.
예.
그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요즘에 최근에 또 하죠.
아, 돌 던지기.
돌 던지잖아요.
예, 돌던지기.
연못에, 잔잔한 연못에 돌이 떨어지면 그 파장 효과 무조건 있습니다.
예. 파동. 예. 예. 그쵸.
남천동에 저층이 십억 이상 거래 찍었다. 하, 뭘 의미하겠냐는 거죠.
그냥 좀, 예.
해운대도 가고 동래도 간다라는 겁니다.
예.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도시들이 계속 재생산, 재양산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졌다. 지금 대부분의 매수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어, 고소득 전문 직종들이 좀 많습니다.
음.
어, 그분들이 원하는 니즈는 뭐냐?
음.
주변 환경이 좋으면서 역세권.
음.
끝이에요. 그분들은 마린시티 자이도 용호동 더블유도 하실 수 있는 분들이세요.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환경이 좋은 역세권.
정주여건.
베스트 실거주를 찾고 있으신 거네요.
뭐, 뭐, 뭐겠습니까? 남천더샵 말고는 없습니다.
남천더샵.
삼, 사 호선 빼고 일 호선하고 이 호선 핵심 라인에서 있는 그 단지들이 이제 남천더샵도 주도하진 않았지만 지금 최근에 올라온 거래들이 오잖아요.
예. 올라오죠. 예. 예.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그 고소득 전문 직종들은 시장이 이제 안정권에 접어들었다 할 때 움직인 그 움직임이 사실 일 호선 라인에도 몇 단지가 있거든요.
아.
어, 동래야 외, 외에도 지금 약간 눌려있는 단지들이 있습니다. 제가 또 갈놈갈 시리즈 좀 찍으러 갈 건데 잘 보시고요.
가고 싶었던 아파트였는데
그렇죠.
네가 왜 나 보고 있던데 이제
저는 거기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예.
어?
예.
지난번에 그 남천동 주변에서 만나서 밥을 먹었는데 어 여기 출퇴근 할만하네 이러면서 기대를 하더라고요. 근데 안 기다려주죠.
안 기다려주죠. 안 기다려주더라 이미 갔어요 지금. 예. 차는 떠났는데 다음에 한번 잘 잡아봐야죠.
예. 예. 예.
예. 오늘 그래서 바로 남천자이 십삼 점 팔오 삼십 평짜리였거든요.
삼십 평! 그건 놀랬습니다.
예, 삼십 평이 그래서 그게 이제 귀한 매물을 하더라고요, 백칠동에.
백칠 동이긴 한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아, view도 좋고 좋긴 한데 삼십 평이 좀,
예.
조금 많이 놀랬.
예, 원래 저기 보면 국평 기준이 거의 십사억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돈은.
예. 그게 또 유의미한, 유의미한 게 뭐냐면 십이억대 십일억 후반대에 국평도 있었는데도
예.
예, 예, 그러니까 앞에
불구하고 서른 평을, 서른한 평을 십삼 점 칠억에 했다는 자체는 뭐냐.
음.
그게 지금 요즘에 트렌드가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 신혼부부이거나 아이가 한 명 있는 경우, 그러니까 크게 대형이 필요 없는 경우면 국평인 뒷동저층보다 눈앞에 보여지는 어, 중소형을 하는 것이 또 선택이 좀 더
예.
일단 view가 더 우선이란 말이네요.
많아졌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조,
그 동네는 특히 또 그런 거 아니에요.
더 그렇죠.
조망이 조금 더 우선시되고 그 동네뿐만 아닙니다.
남천동은. 예. 어?
명지도 그렇고 약간 중, 중하급지에서도 사실 그런 현상들이 젊은이들한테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어.
눈앞에
예.
예, 예,
보여지는 게 뭔가가 더 중요해지는 그 트렌드가 그렇게 좀 형, 형성되고 있다는 거.
예.
그게 요새 말하는 엠지 세대들이, 저희 회사 막내가 얼마 전에 또 집을 샀습니다.
그렇죠. 예.
연락을 못 드려, 아, 얘기는 들었잖아요. 전세 때.
야, 인간 지표인데 이거.
예.
예.
집을 샀죠. 집을 사고 나서 시간이 지났어요.